이번 시간에는 동귀틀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줄자 도구를 선택하십니다. 단축키는 T입니다. T를 치게 되면 줄자 도구로 바뀌고 장귀틀의 이 코너에서 이쪽 코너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클릭을 하시면 두 개의 안내선이 만들어지고 그림을 약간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 이 중심점이 보입니다. 중심점에서 클릭을 하신 후 이렇게 안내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다가 클릭하지 않고 멈추는 겁니다. 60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러면 중심점으로부터 600거리의 안내선이 만들어지고, 이때 각도기를 선택하시고 그 안내점에 클릭을 하고 다시 안내선에 클릭한 후 위로 밀어서 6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고, 한 번 더 클릭을 하고 다시 안내선에 클릭한 후 아래로 당기고 60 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이번에는 이 아래에서 그 안내선이 교차되는 지점이 바로 이 중심선에서부터 600거리입니다. 거기에서 한번 클릭을 하시고 선에서 클릭을 하신 후 60 하고 엔터를 칩니다. 이제 이와 같이 안내선이 만들어지면 단축키 T를 눌러서 줄자 도구로 바꿔주시고 이 안내선에서 위로 올려서 30 엔터, 또 한번 반대편으로 30 엔터. 그래서 이 총거리가 60짜리의 안내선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 라인 도구 단축키 L을 하셔서 여기에서부터 이곳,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를 클릭하셔서 면을 만들어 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 단축키 P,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아래로 당긴 후 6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이제 마루널이 꼽힐 이 홈을 여기도 파주는 겁니다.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단축키는 P입니다. 위로부터 아래로 줄자를 당길 때 지금 이와 같이 나오면 지금 안내선이 지금은 바로 잡힌 거, 이렇게 되면 안내선은 공중으로 떠서 엉뚱한 이 방향으로 나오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것은 Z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Z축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여기에서 12 하고 엔터를 쳐주시고 다시 한번 안내선을 또 이렇게 되면 안 된다 했죠? 이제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19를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렇게 하고 직사각형 도구 이렇게 회전을 하셔서 화면을 이렇게 보이도록 하시고, 직사각형 도구 단축키는 R입니다. R을 치게 되면 이렇게 직사각형 도구로 바뀝니다. 이 부분에서 클릭을 하신 후 화면을 이렇게 마우스 휠을 굴려서 밀고 마우스 휠을 꼭 눌러서 이렇게 방향을 돌려주고, 그리고 이 점에 가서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간 밀어준 후 이제 단축키 P를 눌러서 이와 같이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방금 만들어 놓은 이 부분에 마우스 포인트, 즉 화살표 끝부분이 가면 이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안으로 밀어주신 후 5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쪽 편에 장기틀이 만들어준 마루널 꼽히는 자리가 똑같이 이렇게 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선택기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기로 바꿔주시고 트리플 클릭을 하신 후 마우스 우측 그룹 만들기를 하십니다. 아직 편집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일단은 3분턱을 먼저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의 편집을 먼저 하는데, 겹쳐지는 그 장귀틀이 동귀틀과 장귀틀이 다 있어야만이 그 그림을 보고 그대로 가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중복사를 하겠습니다. 회전 툴을 선택하셔서 그 중심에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포인트가 여기 있어도 상관없고 여기 있어도 상관없고 여기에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이쪽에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지 않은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앞으로 당겨주면 이와 같이 복사된 개체가 빠져나옵니다. 여기서 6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고 곱하기 5를 눌러서 다중복사를 다 해놓습니다. 자, 이제 화면이 흐트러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메뉴를 한번 클릭하셔서 화면 정리를 하시고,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바깥에 그림에 한번 화면에 클릭을 해주셔서 그룹을 <clears throat> 선택을 해제해 주십니다. 이제 3분턱은 세 가지의 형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칸 건너씩 하나가 달라집니다. 자, 편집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언제나 편집을 들어가는 것은 여기부터 편집을 들어가는 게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 동기틀을 먼저 더블 클릭을 하시고 이제 3분턱을 이 중심에도 만들었고 멍에도 만들어 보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겁니다. 제일 먼저 라인 도구 단축키 L, 라인 도구를 선택하시고 여기에서부터 정확하게 여기에서부터 클릭을 하셔서 여기까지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잘라주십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역시 여기에서 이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거와 반대되는 이 라인으로 서로 대칭이 되는 쪽으로 잘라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리 가야 되겠죠. 대칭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이리가 아니라 이렇게입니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칭으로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클릭해서 이리 가고 이제 밀고 끌기 도구 단축키 P를 눌러서 지금 편집된 부분을 클릭을 하고 밑으로 당겨서 40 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 다음에 윗부분도 역시 클릭을 하고 40 하고 엔터를 치시면 한 부분이 완성이 됐고, 이제 다시 라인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이제 요 꼭지점이 남았죠. 요 꼭지점도 역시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클릭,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에서 여기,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은 대칭 방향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여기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클릭을 하고 단축키 P를 눌러서 이제 선택기로 바꿔주시고, 여기가 잘라지지 않았네요. 라인 도구를 다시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렇게 잘라져야 됩니다. 단축키 P를 눌러서 이제 잘라졌네요. 이제 클릭을 하시고 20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안 잘라졌네요. 라인 도구로 다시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여기, 제가 엉뚱한 라인을 아까 걷는 것 같습니다. 요겁니다. 자, 단축키 P를 눌러서 이렇게 당겨서 20 하고 엔터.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잘라놨으니까 라인이 아까 제가 잘못 잘란 것 같으네요. 라인을 선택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아까 제가 이렇게 그었는가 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하고 단축키 P를 눌러서 밀고 끌기 도구로 20씩을 내려줍니다. 여기도 20. 자, 한번 편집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View에 가셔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